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수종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2022년 2학기 중간고사죠. 숭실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시험 기출을 분석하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목차를 보면요. 첫 번째, 2022년 중간고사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땠다 라는 총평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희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진행하는 내신 대비 교재죠. 백캠 N제와 숭실고등학교의 시험 문제들이 어느 정도 적중을 했냐. 당연히 기본 문제, 기초 문제 같은 경우는 굳이 언급을 안 하고, 왜냐면 그건 여러분들도 충분히 많이 풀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어느 정도 난이도 있는 문제들에서 어떠한 적중을 했다라는 거 대략적으로, 간략적으로 일일이 다 찾기는 귀찮아서 한 세 문제 정도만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진짜 멋없게 시험지 보고 나중에 갑자기 문제 만들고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지만, 자, 세 번째는 숭실고등학교 킬러 문제들이 어떤 형태가 나왔었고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한번 우리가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숭실고등학교 수학에 대한 총평이에요. 자, 일단 객관식 18문항으로 80점 나왔고요. 서답형으로 4문항 20점 배치가 돼 있었어요. 서답형으로. 자, 그래서 시험 범위는 집합에서 역함수까지였고요. 범위 자체가 많다 적다라고 하기도 그렇고 적으면 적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봐야 될 건 딱 한 개예요. 뭐냐면 문항수 22문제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 그리고 배점을 한번 보면 서답형이죠. 서술형이 아니라 서답형입니다. 풀이 과정을 쓰지 않아. 그러면 얘는 한 문제당 5점 정도의 배점을 차지하고 있고요. 18문항이니까 얘는 4점에서 5점 정도 사이의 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객관식의 배점과 서답형의 배점이 어떻다? 서로 비슷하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술형의 비중이 큰 학교와 서술형의 비중, 배점의 비중이 작은 학교로 우리가 구분을 짓는데, 숭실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얘를 무조건 서술형부터 먼저 풀어라. 아는 거 쉬운 거 다 풀었으면 서술형부터 먼저 써라. 왜냐면 서술형 배점이 크니까. 그런 형태로 문제를 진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숭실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혀 딱히 엄청난 특징도 있지 않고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엄청나게 냈다던가 아니면 시험 문제가 엄청나게 쉽다던가 그렇다고 평범하진 않은 것 같고 난이도는 한 중상 정도, 상은 아닌 것 같아요. 중간, 중상 정도의 난이도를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주요 문항들 한번 보시면요. 백캠 N제에서 적중한 것들 위주로 한번 보면은, 자, 16번 문제였어요. 합성함수에 관한 요 모양, 그 기호 많이 등장을 하죠. 백캠 N제 7강에 있는 문제와 형태가 비슷했다. 30승, 30승까지 다 똑같죠. 와, fx의 식도 똑같네요.
이거 뭐예요? fx x 플러스 3 똑같고요. 대입해야 될 게 2랑 3 그 정도 차이만 있었습니다. 나중에 바꾼 거 아닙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은 숭실고등학교 8번 문제였어요. 명제 파트죠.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과 문자 2개짜리에 관한 충분 조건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절대값 포함되어 있고 부등식, 이번엔 우린 두 개가 아니라 하나, 문자가 두 개였는데 문자 두 개인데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서 PQ 충분 조건, 필요 조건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문제의 구조 스타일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4번 문제. 배캠 이제 6강에 있는 문제랑 거의 완벽하게 흡사한 형태였죠. 최대값, 최소값, x의 최대값, 최소값, x의 최대값, 최소값, 집합에 관한 최대, 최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빠르게 킬러 문제 분석으로 갈게요. 결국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들이고요. 자, 일단 13번 문제입니다. 자, 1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풀이 자체를 선생님이 조금, 그러니까 학원, 뭐 다른 학원에서 배웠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인터넷 강의에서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 선생님한테 배웠을 수도 있겠지만 배우지 않은 학생들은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fx가 있어요. 절대값 2x-4라는 x의 범위, 정의역이 0에서 4까지라고 돼 있고요. fx와 마이너스 x4 플러스 4의 실근의 개수, ffx와 fx의 실근의 합, ffx는 2의 실근의 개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결국 합성함수에 관한 내용, 합성함수랑 방정식의 내용이 우리한테 다 포괄적으로 들어와 있고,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방정식에서 등호가 의미하는 건 교점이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일단 기역을 먼저 해결을 해본다면, 기역. 자, 기역을 하기 위해서는 fx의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 거고요. 절대값 2x-4의 그래프 같은 경우는 쉽죠. 자, V자 형태의 그래프 기역 나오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x절편이 2고요. 0 대입하면 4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프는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갑니다. 여기가 2고 따다다다다다다 여기가 4다. 여기가 4가 되는 형태가 fx의 그래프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빠르게 갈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4잖아요. 지금 범위의 양끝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교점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그래프를 그리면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교점의 개수는 1개, 2개가 나오는 거 파악할 수 있겠죠. 따라서 기역은 맞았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니은으로 갈 건데 이 니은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니은부터가 중요하고 ffx는 fx의 실근의 합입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풀 거냐면 이 fx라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합성함수의 그래프죠. 자, 합성함수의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선생님과 같이 공부를 했던 분들은 알 거예요. 만약에 선생님 모르는데요. 그런 분들은 놓칠 수 있을 거고요. 후배라면 2022년에 현재 숭실고등학교 1학년이 아니라 그 이후에 후배들이 혹시 기출문제를 보다가 이 풀이가 이해가 안 된다면 베이스캠프 와서 선생님한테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F에 fx가 들어가니까 F를 보니까 F는 0에서 2까지 변하고 2에서 4까지 변합니다. 그때 F의 함수값은 4에서 시작해서 0이 되고요. 0에서 시작해서 4가 돼요. 그 녀석이 F에 대입이 되는 거였고 4부터 0까지 대입이 되니까 거꾸로 대입이 될 거다. 근데 대칭이기 때문에 똑같이 생겼을 거고요. 0에서 4까지 대입이 되니까 정방향으로 생길 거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대칭의 형태니까 그대로 나올 겁니다. 따라서 fx의 그래프 개형을 그린다면 0에서 2까지와 4까지로 구분을 지을 수 있고 0에서 2까지 이 그래프가 다 나와야 돼요. V자. 마찬가지로 2에서 4까지도 이 그래프 개형이 다 나와야 됩니다. V자. 이렇게 똑같은 V자가 복사 붙여넣기가 되는 형태가 나오겠죠. 니은은 요 녀석과 fx의 실근의 합입니다. 그럼 fx는 샨, 샨 요런 형태였죠. 그러면 실근은 총 몇 개가 나와? 4개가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는 거 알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대칭성이었어요. 그래서 요 녀석과 요 녀석을 x1, x2라고 했을 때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x는 2에 관한 대칭을 따르니까 x1과 x2의 중점이 2잖아요, 지금. 그래서 x1 플러스 x2는 4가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얘랑 얘인데요. 그 녀석의 대칭축도 2입니다. 그리고 또 그냥 0이랑 4라는 것도 눈에 보이죠? 4가 나오는 거 파악할 수 있겠죠. 따라서 실근의 합은 4 더하기 4니까 8이 나온다. 니은 맞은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디귿이에요. 디귿. FFX는 2의 실근의 개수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FFX를 그렸잖아. FFX를 이미 그려놨다고요. 거길 그 녀석이 다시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F에 대입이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신 분들은 보일 거라고. 4부터 0, 0에서 4, 4부터 0, 0에서 4가 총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대입되는 구조고요. 따라서 이거를 또 표를 그려서 그리는 건 바보 같은 짓이지.
1, 2, 3, 4가 될 거고, 그 사이에 이 V자의 형태가 총 몇 번? 4번 나오는 형태의 그래프다 라는 거 찾아줄 수 있을 거예요. 합성함수 그래프, 이 니은이 완벽하게 이해되신 분들이라면 이 디귿 FFFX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걸 고민하진 않을 겁니다. 우리는 이 녀석과 누구? 2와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잖아. 끝났죠. 4가 있으니까 2는 대략적으로 여기에 위치해 있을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교점이 생기는 거 알 수 있으니까 디귿 맞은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쉽죠? 선생님이랑 합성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15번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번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많이 풀었던 형태죠. 자, 그래서 x가 1부터 7까지의 수이다. 가 함수 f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5개래요. 그럼 지금 x에서 x로의 함수야. 1, 2, 3, 4, 5, 6, 7. 1, 2, 3, 4, 5, 6, 7인데 치역의 개수가 5개니까 이 중에서 몇 개만 5개가 선택을 당했다는 거죠. 그러면 겹치는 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이 중에. 왜냐면 화살표는 7개를 쏘는 거고 겹치는 게 생길 수밖에 없다. F1부터 F7까지의 합은요 28이다 라는 말 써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함수값들의 합은 28이죠. 겹치는 것도 그냥 더하는 겁니다. F의 치역의 원소 중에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는 4래요. 아, 이 문제의 핵심은 이 다가 핵심이 되겠죠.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의 차는 4다. 집합 X의 세 원소 A, B, C에 대하여 FA는 FB는 FC인 게 존재한대요. 우리한테 치역의 최소값과 최대값의 합을 구하라고 돼 있죠. 자, 우리가 어떻게 간다고 했지? 선택당한 게 5개라고 했거든. 지금 1, 2, 3, 4, 5, 6, 7이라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요, 3개의 함수값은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2, 3의 함수값은 같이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화살표가 한 개 된 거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이쿠야! 마침 화살표 몇 개 나옵니까? 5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 5개가 되는 거고, 화살표가 겹치는 거 우리가 고민을 했어야 돼. 3개, 1개, 1개, 1개인지 2개, 2개, 1개, 1개, 1개로 5개가 되는지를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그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왜? 3개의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함수값 3개는 몰표로 갈 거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따로따로 가는 녀석일 거다 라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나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할 거고요. 다죠. 미안해요. 다. 자, 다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을 할 거고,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4래요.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몇 가지 없을 거라고. 첫 번째, 최대값이 5고요. 최소값이 1일 때가 있겠네요. 두 번째, 최대값이 6이고요. 최소값이 2일 때가 있을 거고, 세 번째, 최대값이 7이고요. 최소값이 3일 때의 케이스가 있겠죠. 그럼 우린 그때의 케이스들을 진행을 할 거고, 자, 최대값이 5고 최소값이 1입니다. 그쵸? 근데 우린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5개예요. 마침 1에서 5까지 5개고요. 2에서 6까지도 함수값이 5개고요. 총 7에서 3까지도 5개입니다. 치역이 5개라며. 아, 치역의 합을 구한다면 1부터 5까지의 합은 얼마가 나오냐? 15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나 조건을 봤을 때 얘의 값이 얼마라고 돼 있냐면 28이 나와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누가 뭐 1이고 누가 2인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1부터 5까지 함수값들은 다 등장을 했어야 될 거고 한 개씩 다 등장했어요. 근데 그 중에 3명은 같은 값이라고 했잖아. 그 셋 중에 한 명은 이 1부터 5 사이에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 어떠한 값 두 번이 추가적으로 들어갔을 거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합해서 28이니까 13이 돼야 되는데 그때의 k값은 2분의 13입니다. 함수값에서 등장할 수 없는 녀석이죠. 1부터 5까지가 등장해야 되니까 첫 번째 케이스는 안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세 번째 케이스로 갈게요. 마찬가지예요. 얘도 5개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등장한 게 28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3부터 7까지 합을 구하니까요. 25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KK라고 했을 때 2K가 3이 돼야 되는데 얘도 불가능한 거 알 수 있겠죠? 함수값이 2분의 3은 존재하지 않아요. 공역에. 아, 2번에서 정답이 나오겠구나. 자, 2부터 6까지 합 나올 거고 거기에 어떠한 값 두 개 똑같은 값을 더해서 28이 나와야 되겠다. 얘를 KK라고 할 거고요. 2부터 6까지의 합은요, 20이 나옵니다. 그럼 2K의 값이 28이 나와야 되는 거고 K가 4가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얘는 4가 3번 나오는 녀석일 거고 6까지였고 최대값과 최소값에 뭘 구해라? 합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였으니까 정답은 8이 되는 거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요 25번 같은 경우는 막상 해결했을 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누구 때문에? 이 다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4가 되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지만 얘를 처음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시험 때 좀 당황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는 이미 배캠 N제에서 요거 비슷한 문제들 많이 풀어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요. 숭실고등학교에 관한 총평, 기적, 배캠의 기적은 끝났고요. 최종적으로 우리가 숭실고등학교 시험을 다루게 됐을 때는 엄청나게 어려운 킬러 문제를 많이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왜냐하면 다른 학교, 타 학교의 킬러보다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엄청난 최고 난도 문제의 공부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좀 준킬러 정도 수준의 문제들을 좀 많이 다뤄보는 걸 추천을 드리겠다. 그래서 준킬러 정도의 문제를 많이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고 속도적인 측면들, 그리고 서답형과 객관식의 차이가 크게 없었다. 그래서 숭실고등학교는 딱 한마디만 하면 준킬러를 많이 풀어라. 킬러가 엄청난 최고 난이도 문제도 당연히 풀면 좋겠죠. 시간 남으면 풀겠지만 준킬러 난이도 문제에 시간 투자를 할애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기말고사 요 바탕으로 기말고사 때 준킬러 공부 많이 하는 거겠죠. 기말고사 때 확실하게 여러분들 원하는 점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